다 했어요.
다 했어요? 그 다음엔 여기는 봐봐. 네모. 네모. 알지? 해봐. 응.
레몬 쉬운데.
네모 쉽죠?
레몬 그냥 짝짝짝짝 하면 돼.
어, 저, 정확하게. 딱 정확하게.
짝짝짝짝.
오이, 잘한다.
짝짝짝짝.
오케이. 또 해. 괜찮아. 안 틀렸어. 또 해. 밑에. 응.
음, 다 했어요.
음.
다 했어요.
어휴, 잘했네. 그 밑에도, 어, 해줘봐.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 옳지. 어머나, 사탕 모양 잘 그린다. 오케이. 또. 오. 오, 사탕 모양 완성. 또.
다 했는데.
음.
왜 이렇게 많은 모양이 많아요?
많아요? 예쁘게, 저기 봐봐. 저기처럼 저렇게 꾸며야지. 됐다.
집에 넣을 거야.
자,
이거, 이건 뭐야?
그 뭐지? 몰라.
<laughs> 이건 X의 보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예쁜 노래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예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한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분 달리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아니, 아니. 여기만 하는 거라고, 여기만. 알겠지?
뭐가 빨리 해. 그 다음에 여기
어, 그렇죠. 거기.
다섯.
또 여기. 어.
난 세개 시간 걸려.